Yo, 오늘부터 가랑 고름을 잡고 것 같아. 아니네요. 재밌는 썸브 즐겨봅시다. 여러분들 가자 가자 후! 가봅시다. 하나, 둘, 셋. 자, 오늘 할 게임은 몬스터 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입니다. 어저께 가랑이 고름 가랑이 고름 가랑이 고름 철상고 꼬리에 데미지 없어요. 형? 형 그렇죠. 아니! <laughs> 또 날 안 보네. 에이, 날 안 봐. 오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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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때 오는구나. 한참 기다렸는데 내일 오네. 오케이. <laughs> 같이 도망갔어. <laughs> 개꿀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, 수면참? <laughs> 128! 엄청난 숫자였다!
뭐지?
어떻게 안 맞았지? 아! 잠깐만, 이거 뭐야? 어떻게 안 맞았지? 잠깐만, 잠깐만. 오, 지쳤다. 한양이 지친 것 같군. 지금이 기회야. 때려! 피오레네. 내가 훈수 둔다. <laughs> 미안, 훈수 안 둘게. 아직 부족하다. <laughs> 훈수는 아무나 두는 게 아닌가 봐. 오, 야스! 보았는가? 아, 보았는가? <laughs> 보았는가, 내 수레를. 얘 왜 눕는 척하니? 왜? 가만히 있어. 괜찮아. 별일 아니야. 바로 앞이야. 피오레네. <laughs> 나 죽었다. 와, 텔포 미쳤다. 애들이 다 뒤로 넘어가네. 그 멜제나가 힌트였나? 또 째려보고 있다. <laughs> 아, 누님 죄송합니다. 누님. 아, 저 수레를 탈락한 게 아니라 비겁한 변명이다. 닥쳐. 죄송합니다. 이거 빠지빠지 상태일 때가 누구야? 어떤 사람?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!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니, 저기요 선생님, 저 어디지? 이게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그지 같은 게임 이거 그지 같은 게임!
아. 아니. 아유, 진짜, 씨. 아우, 진짜, 씨. 이거 타면 되겠다. 가자. 야호! 여기 있다. 밥 먹으러 와주. 아니! <laughs> 아, 스트레스. 한 번 더 뒤로 공격. 나르가 또 재빨라가지고 너무 좋아요. 애정한다. <laughs> 맞아. 어허.
뭐지?
아, 저기, 나르가야? <laughs> 나르가! 누나가 많이 애정하긴 한데, 이건 아닌 것 같아. 왜 눌렀는데 왜 안 되냐고. 아, 헌팅 엣지로 바꿔놨어요. 오케이. 멍청이죠? 캡콤이 그럴 리가 없지, 그치, 그치. 안 되는 건 없지. 야, 이거 안 되겠다. 리셋! 잠깐 스톱! 잠깐만. 약간 솔방울 느낌인데? 소나무. 뭐야, 왜 안 바뀌지? 헤드 나갔어요! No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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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자, 자, 자. <laughs> 가지, 가지. 진짜. <laughs> 좋아요. 갓길. 온다. 철상고. 옛날 패턴. 활 맞고 가! 왜 이렇게 급해? <laughs> 와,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 할 말을 잃었습니다. 아우, Yes. <laughs> 맞아. 오, yes. 고양이 편하게? 고양아, 할 수 있어? <laughs> 아니, 지금 말고, 고양아. 고양이 새끼야. <laughs> 쏘세요. 고양아, 쏴! 지금이야! 야! <laughs> 우리 고양이 아니에요. 누구 고양이지? 오짤! 아, 고양아! <laughs> 고양아! 기다리고 있었어. 아, 멧돼지! 뭐하는 짓이죠? 아, 잠시만요. 한 번만 다시 할게요.
아, 개바. <laughs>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진짜. 이거 뭐야. <laughs> 야, 이 쓰레기들아. 진짜 죽인다. 자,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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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라고 얘들아. 하지.
아이 개새끼야!
올기 커여워요. 귀여워? 진심을 다해 수면잠을 날려줄까? 귀여운 거 다 죽였습니다. 편안. 꼬리 찌르기 솔직히 두 번일 줄 몰랐어요. 자오가 자오가 <laughs> 자오기도 나오고 하오가 화오가 자오기 플러스 화오기 1+1 좋아요. 화오가 후 후. <gasps> 진짜 하늘비늘 필요한지 어떻게 알고 이걸 딱 주네. 아 정말 아이, 참. 아이. 어머 씨부레 어머. 하늘비늘 하늘비늘 전용 하늘비늘 약탈. 하늘비늘 참 쉽죠? 지린다. 미나미 방송을 보면은 비타민 먹듯이 상큼하죠?
어제 여러분들 밍손실 오늘 제가 책임질게요.
비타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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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타민.
여러분들 어서 오세요. 다들 안녕.